안녕하세요. 채라유튜브의 채라입니다. 네, 3일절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, 우선 다들 먼저 태극기 달으셨죠? 이 태극기 엄청 펄럭펄럭거리네요. 네. 여러분, 제가 요즘 방송을 안 올리는 이유가 제가 첫방 때 엄청나게 많은 동영상을 올렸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안 올렸습니다. 근데 오늘 딱 올리게 된 건데요. 자, 우선 하은이의 이름을 먼저 바꿀 거예요. 근데 하은이의 이름 약간 특이한 거 같이 하는데 그건 다음 방송에서 찍고요. 네, 우선 우리 하은이 기저귀 갈아줬고요. 로션 발랐고 우선 세수하고 로션 다 발랐고요. 발도 씻었어요. 여기 손도 씻고 이제 밥도 먹였습니다. 네, 전복죽인데요. 전복죽에 과일이 들어간 게 좀 이상하지만 토핑 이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우선 놔두고 우선 이제 하은이를 재워야 하는데요. 먼저 쪽쪽이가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물고 어쨌든 쪽쪽이가 잘 안 물어져요. 이제 하은이를 재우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이렇게 하은이를 재웁니다. 자장 자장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우리 아기. 네, 벌써 잠들었나요? 네, 잠들었습니다. 그럼 여기 좀 지저분하지만 여기 좀 치우고 하은이를 조심조심 눕힐게요. 네, 하은이 눕혔습니다. 네, 이제 이불을 덮어줄 시간입니다. 잘자, 하은아. 아이고, 얘는 좀 뽀송뽀송한 이불 좋아하지만 지금은 자니까 그냥 이걸 덮어줄게요. 네, 영상은 짧았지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, 알람 꼭 눌러주세요. 안녕.